안녕하세요. 경희바른한의원 원장 주진원입니다. 갑자기 가슴이 꽉 조이면서 숨도 쉬기 힘들고 죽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경험을 공황장애를 겪는 분들은 해보셨을 것입니다. 이후에 심장에 문제가 생긴 걸까? 아니면 혹시 공황장애일 수도 있을까라는 질문과 불안을 겪으셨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심장질환과 공황장애의 흉통을 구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충분히 잘 이해하신다면 불필요하게 응급실을 반복적으로 뛰어가거나 평소에도 심장병에 대해서 불안해하는 이제 고통과 혼란을 조금이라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공황장애로 인한 흉통을 겪어보셨겠지만 감별을 위해서 중요한 특징을 나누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갑작스럽게 나타납니다. 예고 없이, 심지어 자고 있다가도. 둘째, 통증의 위치는 주로 가슴 중앙이나 흉골 주위, 통증의 양상은 날카롭게 찌르는 느낌입니다. 셋째, 동반 증상도 중요한데요. 숨이 안 쉬어질 정도의 답답함, 어지럼증, 손발 저림, 그리고 죽을 것 같은 공포가 함께 옵니다. 죽을 것 같은 공포가 같이 동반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흉통이 나타날 때 당장 죽을 것 같다는 극도의 공포감은 공황장애가 심장질환의 경우보다 훨씬 더 강렬하게 나타납니다. 넷째, 보통 10분 내외로 사라지고 검사하면 심장에는 이상이 없습니다. 겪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공황장애에서의 흉통은 지속 시간이 그리 길지 않습니다. 자, 일종의 공황 발작의 한 형태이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이 30분 내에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검사의 정상이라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보통 이런 흉통을 반복해서 겪으면 그때마다 반복해서 검사를 하게 되는데 심장질환의 경우에는 2회 이상 반복되면 대부분은 검사상에서 이상이 발견됩니다. 2회 이상 검사에서 특별한 소견이 없다면 공황장애일 가능성이 높은 경우입니다. 심전도도 정상이고 혈액검사도 정상인데 증상은 너무 극심하다면 그건 바로 공황 발작일 수 있습니다. 반면에 심장 문제에서 오는 흉통은 조금 다릅니다. 먼저 통증의 양상은 무겁고 눌리는 듯한 느낌, 아주 뻐근한 통증, 쥐어짜는 느낌의 통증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방사통입니다. 방사통이라는 것은 통증이 주변으로 퍼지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심장 질환과 관련된 통증은 통증이 왼쪽 팔이나 턱, 그리고 상복부까지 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나 상복부까지 퍼지게 되면 환자들은 꼭 체한 느낌을 받게 되기도 합니다. 자, 통증이 나타나는 경우는 운동 중이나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공황장애의 흉통은 오히려 운동을 하면 경감되거나 사라지는 경우들이 많은 반면 심장성 흉통은 오히려 더 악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점도 매우 중요한 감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5분 이상 지속적이거나 반복적으로 발생합니다. 괜찮았다가 다시 아프고 괜찮았다가 다시 아프기도 합니다. 흉통과 더불어 일반적인 성인병 질환들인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흡연 등의 위험인자가 동반되어 있다면 이런 흉통은 심장성 흉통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이런 경우는 반드시 심장 검사를 먼저 받아야 합니다. 특히 방사통은 심장성 통증의 중요한 특징이기 때문에 통증이 어깨나 턱으로 번질 경우에는 지체 없이 응급실로 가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이런 흉통이 꼭 공황이나 심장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공황장애, 심장 문제와 별개로 흉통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이에 해당하는 경우를 몇 가지 말씀드리면요. 늑간근이나 흉부, 근육통, 역류성 식도염, 대상포진, 초기 통증 등인데요. 이 중에서 간혹 심장성 통증이랑 혼동을 일으키는 것이 이제 민간에서 관용적으로 소위 담결린다라는 말로 표현하는 흉통입니다. 이 흉통은 등에서부터 심할 때는 가슴 앞쪽까지 오는데 마치 칼로 찌르는 것 같은 극심한 통증이 있습니다. 그래서 심한 경우 숨을 쉴 때마다 통증이 발생해서 숨 쉬는 것조차도 힘들어합니다. 몸을 조금만 움직여도 통증이 아주 심하게 나타납니다. 담결린다고 호소하는 통증의 중요한 특징은 등에서부 흉부로 퍼지는 띠 모양의 통증이라는 것입니다. 마치 가슴에 벨트를 한 것처럼 등에서부터 빙 둘러서 가슴 앞쪽까지 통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담결림의 통증은 보통 날카로운 통증이며 심장성처럼 묵직하거나 쥐어짜는 느낌이 아니고 이때 공황장애에서처럼 죽을 것 같은 극도의 공포감이 나타나지는 않는다는 것이 중요한 감별 요소라고 할 것입니다. 물론 협심증이나 심근경색 초기에도 예외적으로 검사에서 드러나지 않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흉통으로 응급실에 내원해서 검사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특별한 소견이 없는데도 갑자기 심근경색으로 진행하여 생명이 위중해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20대, 30대에도 이런 일들을 겪는 경우들도 있고요. 흉통이 반복된다면 심장 관련한 기본적인 진료와 검사를 받는 것이 우선이겠으나 2회 이상 같은 진찰과 검사에서 이상이 없다면 심장질환에 대한 확률은 그리 높지 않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아직 진찰과 검사를 받지 않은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보시고 임의로 판단하지 마시고 먼저 병원에서 진료를 받으시는 것을 우선입니다. 공황장애의 증상으로 반복적으로 흉통을 겪으시는 분들이 혼란과 고통에서 빨리 벗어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이 크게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